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어, 봄을 맞이해서 새롭게 좀 키워보고 싶은 다육이들 좀 작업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외두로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좀 봄이 찾아오는 성장기에 군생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어, 좋은 시기이기도 해서 요거는 이제 플로아인데요. 제가 가격이 좀 좋아가지고 키우고 있는 플로아가 있었는데 어, 조금 사이즈 대비 가격대가 좋았던 다육이여가지고 데리고 왔었던 건데 분갈이를 못 해주고 겨울을 났습니다. 그래서 아 이제 봄이 되었으니까 요 다육이는 음, 이렇게 좀 잘라서 적심을 해서 새롭게 자구를 올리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요거 플로아는 제가 적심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적심은 어, 밑에 있는 잎장들을 몇 장만 남겨놓고 이 위에 있는 윗부분에 어, 다육이들을 잘라서 새롭게 자구는 올리고 잘라준 다육이는 어, 이제 새롭게 뿌리를 내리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어, 한 요 정도 잎장을 살짝 먼저 좀 빼줄게요. 요게 이제 너무 싱싱할 때 그 잎장을 떼주면 생장점에 좀 상처가 날 수도 있어요. 아, 요것도 살짝, 예, 좀 생장점이 살짝 조금, 예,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. 요렇게 이쪽 부분으로 하나 더, 네, 좋습니다. 요렇게 잘라내 주시고, 어, 요 사이로 칼을 넣어 가지고 혹은, 어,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때 낚싯줄 요렇게 사이에다가 넣어서 낚싯줄로 잡아 당겨서, 어, 잘라주시는 것도 깔끔하게, 네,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저는 요거 하나 더, 하나 더 잎장을 떼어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잎장을 떼어주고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칼을 반듯하게 넣어서, 네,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. 깔끔하게, 어, 좀 절단이 되었고요. 아, 요게 이제 줄기의 색깔을 보면 정말, 어, 제대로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네요. 굉장히 여기 이제, 어, 색깔이 연두빛으로 하얗게, 좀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은, 어, 조금 갈색의 빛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요렇게 아주 깔끔하게, 그리고 요 부분들은 이제 새로운 뿌리를 내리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요렇게 나머지들은 좀 떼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제가, 어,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통해서 다육이들을 음, 많이 번식을 시키는데요. 요거 플로아는 제가 또, 어, 뿌리를 내려서 하나의 개체로 만들어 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, 어, 새로운 방법으로 이제 번식을, 어, 시키는 방법을 좀 하나를 가르쳐 드리자면, 요거를 조금 아깝지만 잘 그래도 이제 새로운 개체들이 또 태어날 때쯤 보시면 아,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요렇게 배추를 마치 이렇게 포기를 자르듯이 가운데 부분을 깔끔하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등분이 되거든요. 완전히 잘라주겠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잘라주시면 이제 생장점이 살아있어요. 더군다나 요렇게 생장점이 음, 좀 넓게 분포가 되어 있는 다육이들은 요렇게 이 등분만 해도 가능하지만 사 등분을 해도 충분히 요 아이들이 새롭게 다시 뿌리를 내려서 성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제가 그 모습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. 가지고 왔습니다. 저는 이제 모닝듀를 가지고 요렇게 번식을 좀 시켜봤는데요. 요게 지금 이제 유월 팔일, 작년 유월 팔일에 제가 사 등분을 해서 심어주었던 모닝듀입니다. 모닝듀. 사 등분을 했었던 아이들이요. 요렇게 새로운 자구가 요렇게 올라오고 이제 생장점이 좀 많이 붙어 있었던 부분으로는 이렇게 안쪽으로 얼굴이 만들어지고 있고 뿌리를 잘 내려서 아주 네, 뭐 제대로 된 개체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이 등분을 했었던 모닝듀입니다. 모닝듀 완전히 뭐 얼굴이 완성이 되었어요. 요런 정도의 잎장들이 몇 개 하염만 지면 아예 하나의 개체로 심어도 될 정도로 요렇게 얼굴이 지금 만들어진 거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거는 이제 화이트 카우라이라는 품종인데요. 이 등분을 해가지고 제가 어, 심어주었던 아이들인데 어, 원래 있었던 이런 잎장들이 요렇게 몇 개가 남아있지요. 이 나머지 부분들은 다 새롭게 올라온 지금 모습이에요. 요 개체가 지금 완전히 새로 생겼어요. 완전히 지금 새로 생긴 거, 요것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 년이 지금 채, 채 되지 않았던, 예, 그 품종이거든요. 요렇게 지금 또 자구들이 또 올라오기도 하고, 네, 와, 보세요. 네, 새롭게 이제 성장을 하면서 여기 있는, 네, 밑에 있는 부분으로는 자구들도 올라오고 있지요. 여기는 지금 몇 두가 되고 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요렇게, 네, 반으로 잘라줬던, 네, 다육이였는데 요렇게 잘라준 거에서 그냥 새롭게 얼굴이 만들어진 것뿐만이 아니라 군생이 됐어요. 군생이. 요렇게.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 다육이 생명력이 워낙 진짜 좋다 보니까 완전히 반으로 잘라서 와, 이게 지금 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, 네, 어, 걱정이 좀 되기도 했었는데 굉장히 번식을 요렇게 하는, 예, 방법으로도, 음, 하나의 개체를 완전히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진짜 대단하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지금 새롭게 만들어지는 아이들이고요. 요 플로아는 어, 사 등분을 하고 싶은데 음, 이렇게 좀 자구가 새로 올라오는 모습들을 또 여러분들에게 잘 보여드리려면 아무래도 이 등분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 조금 눈으로 보기에 확실히 또 좋을 것 같아서 플로아는 제가 이 등분으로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한 일주일 정도 말려주세요. 이렇게 단면이 잘 꼬득꼬득하게 말려져서 살짝 뿌리가 나오려고 할 때 심어줘도 괜찮습니다. 그냥 약간 상토로 뿌리 내리기 좋은 흙 위에다가만 얹어주기만 해도 굉장히 이제 새로운, 예, 자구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네, 걱정 없이 뭐 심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 안쪽으로 해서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뿌리 부분이 밑으로 네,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상처난 부분까지만 살짝 네, 떼주겠습니다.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잘려진 단면들이 어, 굉장히 빨리 건조가 되어야 건강하게 새로운 개체로 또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이제 습하거나 빠르게 건조가 되지 않으면 어, 조금 무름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많은 분들이 어, 이제 뭐 루톤이랄지 이제 좀 가루로 되어 있는 빨리 좀 마르고 상처가 아물 수 있는 것들도 좀 해주시는데, 사실 요즘같이 바람도 좋고 어, 이제 오염원이 없는 환경이라면 뭐 몇 시간만 이렇게 두더라도 금세 이제 잘 말라지거든요. 걱정 없이 집에서 이렇게 뭐, 어, 뭐 루톤 가루랄지 밝은제가 없다 할지라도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한번 봄 맞이해서 어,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유, 네, 오늘은 이렇게 좀 작업을 해 봤습니다. 다음에 어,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